성성성동 FM 주민방송.
15분 도시 들어보셨나요? 집을 나와서 15분 내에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이 모두 가능하다? 와, 정말 편리하지 않을까요? 모두가 시간을 절약하고 그만큼 삶의 질이 한층 더 높아질 수 있을 겁니다. 15분 도시는 프랑스의 도시학자 카를로스 모레노가 제안한 도시 개념으로 모든 일상생활 활동이 집에서 15분 이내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된 도시를 뜻한다고 합니다. 15분 이내에 학교, 직장, 병원, 문화, 복지 등 필수 시설과 공공서비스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면 이동시간과 에너지를 아껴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뿐 아니라 탄소 배출을 줄여 환경보호에도 큰 도움이 되겠네요. 심각한 기후위기에 대처하는 지속 가능한 도시로서 새로운 비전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카를로스 모레노 교수는 성동구에도 방문하여 강연을 했다고 합니다. 이는 성동구가 15분 도시에 관심이 많다는 반증이지 않을까요? 15분 도시, 과연 성동구에서 어떻게 만들어가게 될까요? 궁금하긴 하네요. 성동FM 안민영입니다.